창현이 볼살 좀 봐. 동글동글하네.
그러게, 각이 아예 없다.
무슨 소리야, 나도 각 있어.
에이, 형이 각이 어딨어.
지금 바로 보여줄게.
팝콘각!
팝콘각!
오늘 우리 이겼는데 경기 좀 어땠어?
나 오늘 경기 이겨서 너무 좋은데 살짝 에결 갈 뻔해서 좀 많이 떨렸어.
나도 오늘 약간 아이템전 할 때 좀 많이 떨렸던 것 같아.
방심하기도 하고 살짝 상대가 좀 운이 좀 좋아서 운수를 좀 많이 줘서 살짝 불안했던 것 같아, 아이템전이.
그럼 오늘 우리 스피드전 잘했으니까 스피드전 볼까?
그래?
응, 뭐 볼래?
우리 이벤마 잘했으니까 그거 볼래?
그래, 그거 보자 그럼.
반응해줘.
어색해서 못하겠네.
뭐 했냐?
근데 나 이거 오늘은 근데 처음에 좀 잘 밀렸어, 다행히.
와,
그러니까.
유창현 선수가 앞쪽으로 치고 나간과 동시에 그리고 김지민과 최영훈이
와, 나 잘 치고 나간다.
그러니까 안 밀렸는데 잘 치고 나와가지고.
내가 여기서 한 명 죽였어, 뒤에.
어, 맞아. 뒤에 죽여서 8등 고정.
꼴찌 엄청 노네. 나 이거 하면 죽였어.
와.
나이스.
여기서 한 번 아웃하고 눈치 본 다음에.
맞아. 뒤에
어,
어, 맞아. 여기서 죽었어.
엉켜서
사퍼가지고 뒤에.
지민 뭐 했어?
나 여기서 7, 8 고정.
뭐 했는데?
7, 8 고정.
탑푼 거 아니야 그냥?
4킬 거의 4킬.
아니야, 아니야. 죽였어, 죽였어.
여기서 배성빈의 스탑.
나이스.
유창현 딱 보내주고.
나이스.
그래서 유창현의 스탑.
나이스.
이것도 가지고.
<laughs>
돌아가면서
여기서 직구 들어오더라고.
상대 직구 돈다.
응, 뒷보 들어와서. 이것 때문에 내가 3등 잡았어.
여기 바로 잡아버리고.
익시드 풀이어서.
나 이때 부스가 없어가지고 뒤에 걸렸으면 1등은 못했겠다.
와가지고. 그래서 막을라 했는데.
야,
와, 내가 상대였으면 그냥 욕했다 이거.
와.
생각보다 깔끔했네 내용이.
그러니까.
완벽했다.
스피드전 좀 어땠던 것 같아? 지민이?
그냥 내가 나에게 주어진 임무를 약간 좀 잘한 것 같아서 만족스러웠어.
나는 약간 몸싸움이 안 됐어가지고 아쉬웠다.
어. 나도 몸싸움 좀 잘 안 돼가지고 좀 많이 달렸던 것 같아. 많이 안 맞고. 오늘 아이템전 엄청 많이 좀 치열했던 것 같은데 오늘 좀 어땠던 것 같아, 지민이?
아이템전 그래도 좀 쉽게 이길 줄 알았는데 엄청 치열했어서 많이 힘들었던 것 같지만 그래도 이겨서 좋은 것 같아.
나도 약간 아이템 하면서 지면 에결인데 에결에서 지면 만약에 결승 진출증 못 갈 수도 있다는 생각에 약간 눈앞이 약간 깜깜했던 것 같아.
어.
나는 좀 밴 픽에서 우리가 좀 유리했다 생각하는데, 그래서 첫 판만 이기면은 무난하게 가겠다 싶었는데 갑자기 거기서 변수가 딱 생겨버려서 좀 당황했던 것 같아.
어, 그렇지. <laughs>
그래서 우리 무슨 맵 봐?
내가 알기로는 영훈이 형이 전주 사이렌 많이 돌렸던 것 같은데 아닌가?
모르겠어. 사인 잘 돌린 건 모르겠고 그냥 2대2 갔으니까 막판에 보는 게 좀 좋지 않을까?
맞아. 전주 보자.
그래, 틀어 그러면.
나 뭐 기억난 것 같은데?
여기 7부.
아, 맞네. 성빈이 밀어야겠다 했는데 슈브 못 써서. <laughs>
현재까지 아이템전 전패를 기록 중이었는데
아, 이거.
하지만 여기서 바로 자석 먹고 지민이 땡겨주기.
나이스.
나이스 샷.
그다음에 여기서 창현이가?
난 여기서 창현이 형을 믿었어.
믿었지.
왜 날 믿었어?
<laughs>
아, 이거 원래 연습 때는 하는데 인정?
그러니까 연습 때는 맨날 칼물 잘 치는데.
인정.
2대2 상황에서 약간 실수했네.
근데 그것들에도 여러 가지 상황에도 불구하고 오늘 어쨌든 흐름들 한번 만들어냈으니까
그래서 성빈이 좀 떠가지고.
월파 두 개.
아, 맞아. 근데 이때 영훈 형이 달려가지고 뭔가 좀 약간 지민이 언제 오지 이 생각했던 것 같아.
맞아 맞아. 근데 나 여기서 차 엄청 세게 날라와가지고 나 뭐야 이거 이러고 있었는데.
그래서 1등 칼이 엄청 아프게 그냥
맞아, 맞아, 맞아.
뭐야.
와우.
공중에서 그냥
빨갈.
방어형 아이템이 더 이상 없었기 때문에 공중에서 격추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.
탔네.
그래서 이때 살짝 순위가 좀 안 좋았었어, 1레벨.
아, 맞아. 그때 내가 이때 올라와야 돼 하다가 이거 바 좀 잘 피했어.
맞아. 이거 잘 피했더라.
우와.
버레너가 있었는데
나 이때 솔직히 약간 끊길 각을 봤는데 당근공 데모도 나랑 지민이 안 돼.
여기서 자폭 있었는데 나랑 영훈 형이랑
맞아, 맞아.
맞아. 그래서 자폭 까고 천사 쓸라 했는데 갑자기 상대가 잠금 미사일 잘 쏴가지고.
많이 썼는데.
이때 지민이 보스 있어서 살짝 이제 좀 유리하다 생각했는데 근데 물똥을, 아, 물똥 맞나?
인정. 물지뢰.
물지뢰를 지민이가.
아, 이상하게 깔아버리기.
이상하게.
근데 이거 오히려 좋았던 게 달토끼여가지고
물질을 이상하게 사용했다.
맞아. 오히려 안 좋아질 뻔했어.
나쁘지 않았어.
사실 노린 거야.
얘 이거 약간 고의삽, 고의삽, 고의삽.
네? 뭐? 맞아, 이때 기억나는 게 스캔 했었던 것 같은데 한번.
그래서 나
그래서 얘네 그냥 천사랑 그런 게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약간 이겼다 생각했어.
아, 맞아. 나이스.
아, 이거 물 어디 갔지?
아,
그래서 물 왼쪽에 떨어졌나 봐.
물이 어디 갔지?
김현중이가 넘어긴 했는데
여기서 오길래 사이렌 서서 돌기.
와, 근데 이거 좀 같다.
와,
아프다.
여기서 내가 지민이 자석 땡겨주고 쉴드 먹게.
나이스.
다행히 물 나와서 물.
아, 상대도 한번 땡겨고 왔네, 지민이를.
맞아.
너 다행이다.
또 잡았어.
와우.
나이스.
뭐야 이거?
죽었어.
방지턱.
왜 졸로 갔어? 졸로 가면 느린데.
그냥, 그냥 머릿속에 하했어.
근데 다행히 얘 지민이가 잘 잼판은 다 이기긴 했어.
얘가 나중에 되면 정신 차리고 잘 달리더라고.
<laughs> 그러니까 중간에 멘탈 정신 났어 그냥.
아닌데?
잘 잼판은 다 이기긴 했어.
이기긴 했지만 좀 더 방심 안 하고 결승 진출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나쁘지 않은 것 같아.
나도 일단 이겨서 다행이다.
<laughs> 나도 애결 안 가서 다행이다.
애결 갔으면 와.
<laughs> 아찔하다.
졌으면 와.
<laughs> 우리 다음 경기 프릭스랑 결승 진출전 하는데 나는 8강 풀리그 때는 약간 우리가 폼이 잘 안 올라와서 팀합도 잘 안 맞아서 그래서 스피드전에서도 아무것도 못하고 그랬던 것 같은데 이번에는 그래도 준비 잘해서 좋은 결과 낼 수 있도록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.
나는 일단 8강에서 우리가 광동한테 졌잖아. 졌던 좀 부분들을 좀 보완해서 열심히 연습하면 우리가 충분히 2대 0으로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해.
나도 일단 빨리 결승 진출전에서 복수하고 싶고 못 이길 상대는 절대 아니라 생각해서 실수 안 하고 잘하면 2대 0으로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어.
응.
나도 창현이랑 비슷하게 드디어 복수할 기회가 왔다.
<laughs>
이길 생각에 지금 신났어.
오케이. 저희 블레이즈 팀이 이번에 결승 진출전에 가게 됐습니다. 얘들아, 열심히 하자. 한번 화이팅 할까?
블레이즈 화이팅!
블레이즈 화이팅!